사실 우리가 아킬레스 건염이 보통 다친다라고 하면 대체로 뭐 젊고 건강하고 멀쩡한 사람들이 오는 것 같잖아요. 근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. 저도 제가 아킬레스건 환자분들을 많이 봅니다만은 아킬레스건 파열 환자분들은 딱 두 부류를 나뉘는 것 같아요. 한 부류는 뭐냐면 되게 건강한데 막 농구 너무 좋아하고 다른 이제 스포츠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그게 너무 과하게 썼다 보니까 그게 이제 손상이 돼서 오시는 분도 있고요. 또 한편으로는 뭐냐면 막 등치가 좀 꽤 있으세요. 등치가 꽤 있으시고 이제 좀 술도 잘 드시고 보면 종아리가 좀 유달리 좀 막 되게 아주 튼실합니다. 종아리가 되게 이제 두껍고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의외로 이 아킬레스건 손상이 돼서 많이들 와요. 보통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이 크신 분 중에도 되게 스포츠 활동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이 특히 더 좀 위험한 것 같고, 보통 이제 뭐 술도 잘 드시고 고기도 잘 드시고 하면서 운동도 좋아하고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분들이 또 의외로 이런 아킬레스 건염이 좀 잘 생기는 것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. 실제 이제 그 요즘에 이렇게 통풍이라고 하잖아요. 이 통풍이라고 하는 병이 이제 몸에 요산이라고 하는 그런 성분이 이제 과하게 침착이 되면서 그 이제 병을 유발하는 걸 우리가 통풍이라고 하는데, 이 요산하고의 관련성도 꽤 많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. 저도 보통 수술 전에 환자분들이 마취를 해야 되다 보니까 기본 피 검사를 하는데, 이 아킬레스 건과 관련돼서 수술 받으시는 분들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요산이 다 많이들 높은 것으로 보여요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나중에 고요산 혈증도 최근에는 하나의 위험 인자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되어 있고, 결국은 요산이 높다라는 분들은 대체로 보면 이 당뇨라든지 혈압까지 아니라도 뭔가가 좀 등치도 있으시고 좀 대사증후군의 어떤 그런 걸 갖고 계신 분들, 그런 요인을 좀 갖고 계신 분들한테서 이제 보통 요산 수치가 높게 있는 것 같고, 그런 분들한테서도 아킬레스건의 어떤 탈이 잘 생기는 것 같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외로 뭐가 있냐면 또 나이죠. 어떻게 보면 모든 병에 있어서 어떤 하나의 가장 기본적인 위험인자 중에 하나가 이제, 이제 나이가 이제 있죠. 그래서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시게 되면 아무래도 그 부분 자체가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퇴행성 변화가 올 수가 없는, 밖에 없는 거긴 해요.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고, 또 하나는 이제 하글룬드 변형이라고 해서 이제 그런 이제 아킬레스건의 뒤꿈치 뼈, 부착부의 그런 뼈 모양이 약간 비정상적으로 좀 커져 있거나 그래도 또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사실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아킬레스 건염이라고 한다, 아니면 아킬레스건 손상이 있다라고 했을 적에 그 위험인자로서의 어떤 과도한 스포츠 활동도 분명히 이제 포함이 되지만, 또 하나의 부류로서 어떤 대사증후군의 어떤 위험성을 갖고 있으신 분들, 그런 요인을 갖고 있으신 분들한테서도 상당히 아킬레스건의 그런 염증 내지 어떤 손상의 위험이 항상 있다라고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